안녕하십니까. 박채윤입니다. 자, 제가 왜 이연골 당하고 있냐면 여러분도 보셨을까 모르겠는데 럭키블록 레이스에서 제가 떨어져 죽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벌칙 피기. 오늘 맵이 이미 골라져 봤네요. 맵을 어떤 식으로 골랐는지 잘 몰라가지고 제가 옛날에 이걸 하긴 했는데 제발 제가 잘하는 맵이면 좋겠네요. 자, 여기 처음 맵. 이곳은 마치 조기피가 마지막으로 본 곳이에요. 무슨 소리였어요? 네, 뭐, 대충 있군요. 아, 오, 안 돼. 여기서 나가야 돼. 피기가 분명 제 생각으로 1층에서 나올 게 뻔하니까 여기 숨읍시다. 아, 아니다. 올라올 수 있으니까 여기 숨어 있습니다. 닫아. 보스 열쇠는 챙겨주시오. 피기가 일어났다고. 그럼 저는 여기 밑으로 나가주고. 우와, 우와. 뭐야 이거. 무서워요. 정말 무섭군요. 뭐야? 무슨 소리 났는데요? 아, 깜짝이야. 잠시만요! 이럴 수가. 저 사람이 배신자였다니. 으아. 아, 너무 허무하게 끝내버렸군요. 그럼 이따가 다시 오겠습니다. 네, 다 된 것 같네요. 뭐야, 바로 시작이에요? 살려줘! 없죠? 요즘 감옥 모드인가? 무서운데 저거?
뭐야 이거? 와, 여보! 버그 걸렸어. 큰일 났어요. 우와, 살려줘. 살려주세요. 여러분 살려주세요. 아! 네, 허무하게 져버린 저의 모습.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다음 판엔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간 소중하니 곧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네, 다시 돌아왔고요. 이번에는 저 사람들 여기 올렸네. 전 챕터 1 하고 싶은데 아, 사람들이 안 골라주네요. 어쩔 수 없이 갤러리. 아, 성윤님 이거 보고 제발 화가 풀리셨으면 좋겠네요. 아, 이번엔 꼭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위됐습니다. 우리는 가스에서 벗어나 완전히 둘러싸여 있습니다. 해답게 해라. 갤러리! 갤러리를 통과해야 돼. 어스님! 여러분 뭔 말인지 모르시겠죠? 저도 모릅니다. 뭐야? 아, 깜짝이야. 저랑 저 친구 둘만 남은 줄 알았네. 문 열고 한번 가봅시다. 문 닫고 센스 있게. 어디서 나올지 모르니까 정말 무섭네요. 여기 아무것도 없고요. 저기 피기 보입니다. 피기. 열쇠 먹어야 되는데 말이죠. 저거. 못 받겠지?
맞다, 맞다, 맞다. 도망쳐. 우와, 왜 나만 쫓아와. 우와. 야, 이거 어떻게 피했지? 아, 뭐, 아이, 또 렉 걸렸어. 바보. 그거 나 안 죽었네. 여러분, 살려주세요. 전 죽기 싫어요. 하하, 여러분. 으아, 안 돼. 어떻게 움직이는 거야, 나. 으아. 아, 살려줘. 으아하하하. 살려줘, <laughs> 제발. 나 너무 무서워. 이러다가 피기한테 죽어! 여러분, 오늘 이거 안 끝낼 것 같습니다. 아, 다음 판은 꼭 이겨보도록 하죠. 이게 몇 번째인지 모르지만. 그럼 10초 뒤에 뵙시오. 안녕. 여러분, 이제 3초밖에 안 남았습니다. 아, 여러분, 뭐 고를까요? 시간 없으면 아무거나 골라. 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뭐야? 어? 여러분, 이게 뭐죠? 버그인가요? 그냥 플레이 한번 해봅시다. 제가 한번 피기 해보고 싶은 마음이 좀 드네요. 하지만 피기는 눈에 그림. 네, 이건 아까 봤으니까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패스하고 왔습니다. 플레이어가 그렇게 멍청하지 않아서 오늘 일단 다 닫아야 돼요. 여기 숨어있다가 플레이어가 올라오면 바로 내려가는 작전입니다, 여러분. 어때요? 창의력 있죠? 아무도 없으실 거라고 믿습니다. 이제 슬슬 한번 내려볼게요. 없겠지? 1층에? 여기 아니군. 없죠? 없어, 없어.
슉. 우와, 있다. 문을 지키고 있네요, 저기. 문을 지키는 저 트롤짓. 전 제일 쉽습니다, 저게. 아. 키가 왜 없지, 오늘? 이 플레이 왜 안 움직이는 거죠? 슉. 안 움직이는데, 이 친구? 이따가 또 잡으러 가는 거 아니야? 아, 약간 무서운데 저러고 있으니까 너무. 어, 깜짝이야. 아, 피기인 줄 알았네. 아, 저 사람 스킨 왜 이렇게 피기같이 생겼어? 무섭잖아. 빨간 열쇠. 아, 이거 썼던 거구나. 빨간 열쇠가 여기 위쪽 오면 되는데. 아, 이거 레이저, 이거 하면 렌치가 필요하거든요, 렌치? 렌치를 갖고 와야 돼. 근데 어디서? 렌치가 없잖아. 밑에 한번 가볼게요. 목숨 걸고. 아, 뭐야? 여러분, 또 렉 걸렸어요. 뭐야. 이건 왜 이렇게 렉이 많이 걸리는 거죠? 원래 게임이 이런가요? 제작자님이 지고 있는 게 비 어디 갔어? 와, 비 저기 있어. 이런. 어디 갔어? 그래서 뭐야? 여러분, 이상한데요? 아까 보면 로봇이었는데? 오, 온다, 온다, 온다. 슉. 슉. 우와. 아, 네. <laughs> 너무 지옥 같아, 여기. 아.
여러분, 결론은 이겁니다. 저는 이걸 못 깬 거고요. 제가 교훈 하나 왔어요, 오늘. 무슨 교훈이면 절대 실수하지 말자. 네, 오늘 교훈은 이겁니다. 여러분도 친구한테 벌칙한다 얘기 절대 하지 마십시오. 왜냐면 저처럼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에 성윤님 이 벌칙이 걸렸으면 좋겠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재밌게 한번 만나보도록 하죠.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전 이제 쉬러 갑니다. 안녕!